조금 느려도 괜찮아. 발달장애인 바리스타 이야기. 거북일기. 김 선 씨의 두 마리 토끼. 어느 날, 아, 김 선 씨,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서 잠깐 십 분 정도 혼자 매장 볼 수 있을까요?
좋은 기회다. 혼자서도 잘하는 모습을 보여드려야지. <laughs> 그럼요. 천천히 다녀오세요.
와, 역시 김 선 씨.
우와, 역시 김 선 씨, 혼자서도 잘하네요.
혼자서도 잘하네요.
흠, 이쯤이야 가뿐하죠.
어, 어.
우와!
하하, 내가 점장이다. <laughs> 꼭 성공해서 인정받고 말 거야.
혹시 모르니까 다른 직원들 부를게요. 금방 다녀올게요.
안녕하세요. 주문하신 카페, 으, 으, 카페라떼 나왔습니다. 으, 뭐, 뭐지? 갑자기 머리가 너무 아픈데.
여기 커피가 맛있어. 주문할게요.
예, 잠시만요. 어, 큰일이다. 몸이 갑자기 안 좋은데 손님이 많아지잖아. 으, 갑자기 또 머리가 아, 안 돼.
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
김 선 씨, 괜찮아요?
어, 승민 씨, 이나 씨.
정호 씨, 김 선 씨 몸이 안 좋아서 의자에 좀 앉힐게요.
어, 김 선 씨, 어서 앉아서 쉬어요.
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.
제가 있어야 하는데.
걱정 말고 쉬어요. 직원들과 같이 하면 돼요. 여기 물.
정호 씨, 이것 좀 만들어줘요.
네, 가요.
정호 씨, 아메리카노 한 잔, 딸기 스무디 한 잔입니다.
네.
정호 씨, 우유 좀 줄 수 있어요?
여기요.
감사합니다.
아이스 카페라떼 두 잔 있습니다.
우와, 방금 전에 혼자 음료 한 잔 만드는데도 엄청 오래 걸렸는데 같이 도와주면서 만드니까 훨씬 정확하고 더 빨라지는구나.
괜찮아요, 김 선 씨?
괜찮아요, 김 선 씨? <laughs>
<laughs>